안녕하세요, 민머입니다. 다름 아니라 오늘 출근길에 오랜만에 몸무게를 재봤는데 지금 충격 먹었어요.
체중을 측정합니다.
그래서 음... 제가 사실 옛날부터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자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준비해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저는 축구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다이어트 하는 것보다 뭔가 축구와 관련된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좀 괜찮죠? 새롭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주일마다 제가 운동을 이렇게 정해서 매일매일 그 운동을 하고, 그리고 식단은 너무 빡세지 않게, 왜냐면 또 제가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빡세지 않게, 하지만 아무거나 막 주워 먹진 않는 그런 식의 다이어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체중은 육십육 킬로그램까지. 제 키의 정상 체중이 육십육 킬로그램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육십육 킬로그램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일 일차입니다. 제가 어떤 운동으로 살을 뺄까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일단 축구할 때 전 하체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리고 또 제 단점이 뭡니까? 느린 스피드 아닙니까? 그래서 하체 운동도 하고 순발력도 기를 겸 점프 스쿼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점프 스쿼트. 오케이, 가자. 놀랍게도 아직도 저는 공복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운동부터 하고 밥을 한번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본격적으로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한번 하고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개 한 세트 했는데 개오반데? 허벅지 터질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생각보다 진짜 더 힘든데 그래도 백 개는 채워보겠습니다. 백 개 했는데 죽을 것 같아. 네 여러분, 총 백이십 개를 했는데 처음 해서 그런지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살도 빼고 축구도 잘해지기 위해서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운동 끝.
짜잔, 삼겹살을 구워 먹어요. 아니, 진짜 못 살아 먹겠어. 이제 밥도.
네 여러분, 이틀차입니다. 어제 점프 스쿼트 운동을 했는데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지금 다리 알이 가득 배겼어요. 역시 축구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오늘도 일단은 공복인 상태로 출근을 하고 있는데 마감할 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감해서 또 공복 상태로 운동하고 맛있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퇴근이다! 네 여러분, 오늘 운동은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엄밀히 따지면 못하는 거예요. 왜냐? 일단 지금 머리가 아프고 오늘 일하는데 굉장히 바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운동이 되지 않아요.
이 뭔 개소리야!
어차피 목표 체중만 달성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씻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진짜.
네, 안녕하세요. 삼 일째입니다. 뭐 지금 신체적으로나 뭐 컨디션으로나 크게 달라진 건 아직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구월 십일 바로 추석이기 때문에 일단 할머니네 가서 맛있는 밥을 먹고, 그리고 오늘 밤에 돌아올 거기 때문에 집에 돌아와서 오늘은 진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차는 거야.
어. 아빠는 그냥 항상 뽀해.
네, 여러분, 오늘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바로 준비하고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 어떤 운동을 할 거냐면 아직도 허벅지가 너무 아파가지고 런닝을 뛸 생각입니다. 약간 회복 운동 느낌으로. 아, 오늘 너무 많이 먹기도 했고 어제 운동을 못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밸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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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밸런스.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삼 일차 운동 끝. 일단 오늘, 오늘은 약속을 다녀와서 오늘도 운동하고 뭘 먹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기. 우와.
여러분, 데이트가 끝나고 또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실 오늘도 허벅지가 아파서 그냥 런닝만 뛰려고 했는데 아니에요. 축구는 하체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도 점프 스쿼트를 하려고 합니다. 가시죠. 제가 이번에는 꼭 다이어트 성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의지를. 살려줘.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퇴근하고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어제 점프 스쿼트 했으니까 오늘은 또 가볍게 삼 킬로미터 러닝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삼 킬로미터 다 뛰었습니다. 오 일차 운동 끝. 네 여러분, 육 일차입니다. 어, 육 일차가 드디어 됐는데요. 제가 어제까지 아무거나 너무 막 먹은 것 같아서 그래도 오늘 내일은 양심껏 관리해서 먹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야 살이 좀 더 빠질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봤을 때 <laughs> 살이 빠졌나? 네 여러분, 저는 오늘도 공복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렇게 퇴근하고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할 운동은 점프 스쿼트를 또 할 거예요. 그래도 근력 운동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점프 스쿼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고 밥 먹으면 맛있겠다. 네 여러분, 백 개 다 했거든요. 근데 헬창 선생님들께서 그러셨어요. 자신의 한계를 뚫지 않으면 근성장을 이뤄낼 수 없다. 삼십 개 더 하고 가겠습니다. 육 일차 운동 끝. 집에 가서 맛있는 밥을 먹도록 할게요.
양심껏 관리해서 먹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저는 이제 편집 좀 하다가 자겠습니다. 안녕. 네, 드디어 마지막 날이에요. 열심히 일하고 집에 가서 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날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 마지막 날인 만큼 유산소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요. 열심히 뛰고 집에 가서 닭가슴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맞다, 그냥 뛰니까 발목이 너무 아파기, 아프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먼저 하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런닝이 사실 너무 힘들어서 이전 두 번은 그냥 안 쉬고 죽기 살기로 뛰었는데 오늘은 죽을까봐 쉬엄쉬엄 뛰었습니다. 힘들면 걷고 어쩌라고요. 마지막 날 운동 끝.
씻고 나왔는데요. 사실 그동안 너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서 오늘 하루는 굶기로 했습니다. 닭가슴살이 먹지 말라는데 어떡해요. 그럼 배고프니까 오늘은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여러분, 드디어 일주일간의 저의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지금 일어나자마자 몸무게를 재러 가고 있는데요. 과연 몇 킬로가 됐을지 궁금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체중을 측정합니다.
과연
체중을 측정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일주일 동안 총 일 점 팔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먹은 거 치고는 굉장히 좀 많이 <laughs> 빠진 것 같아서 좀 당황스럽고 놀랍네요. 제가 이번 다이어트를 하면서 일단 배달 음식을 안 먹었던 점, 그게 좀 가장 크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워낙에 뭐 축구나 이런 거를 많이 했던 저여가지고 운동은 항상 많이 했었는데, 제가 밤늦게 특히 새벽 거의 다 돼서 배달 음식을 되게 많이 시켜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딱 끊으니까 살이 빠진 것 같고, 그 매일매일 그래도 꾸준히 조금씩 운동했던 것도 큰 영향을 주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도 다이어트를 좀 급하게 하는 게 아니라면 일단 이런 사소한 생활 습관부터 고치는 게 꾸준한 다이어트의 지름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희 다이어트는 어쨌든 목표 체중 육십육 킬로그램이 달성할 때까지는 계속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일주일 동안 다이어트를 해서 올릴 것 같아요. 다음 다이어트 때는 정말 빡세게 해서 여러분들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